안녕하십니까. 10월 16일 오전 11시를 막 넘겼습니다. 10월 11일 서울특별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있은 지 오늘이 만 5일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당 입장에서는 정권과 여당이 참패한 선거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모두가 공통적으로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이 참패를 어떻게 수습해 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지난 5일간의 행보를 보면 중간계층의 국민, 제가 늘 중간계층의 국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차피 민주당과 국민의힘당은 30, 30 정도의 견고한 지지층이 있고 그 중간계층의 표의 미세한 향배가 대통령 선거고 국회의원 총선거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뜻입니다. 이 중간계층이 볼 때에 지금 국민의힘당은 타이밍을 놓치고 있다. 혁신하고 쇄신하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어제 일요일인데도 국민의힘당은 의원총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23명이 발언을 했는데 17명은 대통령을 옹호하는 발언, 대통령은 건드리면 안 된다, 대통령 잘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게 주조를 이루고 굳이 김기현 대표가 사퇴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6명 정도가 이렇게 애둘러서 용산도 잘해야 될 거 아니냐. 용산, 그러니까 대통령과 당과의 이게 교류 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겠느냐. 또 어떤 이유는 이게 도끼 상소를 하듯이 할 말을 용산이 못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한 의원들도 있는데 전체 분위기는 안드로메다를 상기시키는 그런 설왕설래였다. 무슨 소리냐? 저 먼 별세계에서 우리 지구에서 일어나는 이런 현상과는 동떨어진 논쟁을 벌린 이게 의원총회였다. 어떤 의원이 그런 말을 오늘 아침 방송에서 한 걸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당의 이제 오늘 아침까지 현 결론은 김기현 대표와 원내대표는 선출직이니까 김기현 대표는 전당대회, 원내대표는 의원총회, 그 둘을 빼고 나머지 임명직 최고위원, 뭐 사무총장, 정책위 의장, 무슨 대변인 이거 싹 바꾼다 이런 겁니다. 첫째 의문을 김기현 대표에게 하고자 합니다. 당신이 임명한 사람 아니에요. 당신이 임명한 최고위원이고 그 다음에 사무총장이고, 아니 그래서 그 경위야 대통령실에 사인을 받았던 어떤지 간에 임명은 김기현 대표 당신이 한 거 아니에요. 당신이 임명한 이 사람들을 전부 사퇴시킴으로써 그러니까 이 선거 패배의 책임을 당으로서는 그렇게 진다. 이게 말이 이상하지 않나, 말이.
제가 지금 이 얘기를 꺼내놓고도 이렇게 표현하니까 정말 말이 이상하네요. 이 패배에 책임을 지는 것이, 그래, 김 대표와 원내대표는 빠지고 김 대표가 임명한 사람도 물러난다? 그러면 이게 책임을 지는 것인가? 그러니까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게. 이거 이러면 안 된다, 이거야. 그러면 김 대표는 이런 얘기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의원총회장에서 결론을 내리면서 내년 총선거에 지면 내가 모든 책임을 지고 나는 정계 은퇴하겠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분골쇄신하겠다 그랬어요. 분골쇄신이라는 거는 뼈와 살이 망가질 정도로 이렇게 책임을 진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온몸을 바치겠다는 것이지. 온몸을 바쳐서 선거 총지휘를 하고 지면, 진다는 개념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과반수를 말하는 것이에요. 지면 정계 은퇴하겠다 이랬는데, 지면 정계 은퇴 여부가 없이 당신 물러나야지, 그거야. 당연히 물러나야지. 그리고 이번 이 선거의 책임을 어떻게 당신이 임명한 사람에게 미루느냐. 그러니까 당신의 지금 말과 행동이 어제 저녁 의원총회를 계기로 말이 안 되는 짓을 했고 행동을 하고 있다. 이걸 첫째 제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용산의 대통령 비서실과 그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대통령을 보좌하는 참모들, 그리고 그 꼭지점에는 윤 대통령에게 제가 말하고자 합니다. 이번 이 선거는 태평성대의 선거가 아니지요. 225개의 기초단체장 중에 무슨 사고로 선거가 있게 돼가지고 치른 보궐선거가 아닙니다. 이번 이 선거의 성격을 어떻게 규명하느냐 하는 것이 나는 당의 김기현 대표보다도 윤 대통령과 윤 대통령을 보좌하는 참모들의 이 성격을 어떻게 규정하느냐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 성격이 그냥 태평성대의 일개 지방자치단체장 후보끼리의 그냥 경쟁이냐? 아니다. 제가 보기에 이것은 정권 심판의 성격으로 이게 돌변한 선거다. 시작은 안 그랬을지 모르겠으나 결국 중간 이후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이게 정권 심판의 선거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이걸 이참에 이 선거를 계기로 윤석열 정권 1년 반 동안에 그들의 말대로 하면 폭정을 심판해야 되겠다. 어디서? 이 강서구라는 기초단체장 보궐선거지만은 이 선거의 민심을 통해서 우리는 정권을 심판해야 되겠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당이 내건 거는 강서구 발전론입니다. 강서구 발전론. 그리고 김태우 후보를 공천하게 된 경위에 대한 설명. 그는 억울하다. 그는 억울하다. 문재인 정권과 김명수 대법원에 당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사면 복권해서 선거에 내세웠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비해 보면 밀릴 수밖에 없지. 밀릴 수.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당이 밀릴 수밖에 없다고. 밀릴 수밖에. 정권 심판론에다 대고 기껏 뭐 힘 있는 후보 뽑아가지고 강서구 발전을 기하자. 무슨 빌라촌을 일대 개발해서 아파트촌을 만든다. 뭐 그런 얘기가 그 분쟁이 아주 일어나고 있는 모양인데 그게 안 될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쪽에서는 대포를 쏘고 있는데 기껏 여기는 소총으로 쏘고 있는 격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정권 심판론에 그냥 그대로 무너져 버렸다. 박찬종 씨 너무 심한 얘기하지 않느냐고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누누이 얘기한 대로 이게 수도권에 있어서 모든 선거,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자치단체장 선거까지도 이게 중간계층의 미세한 표의 분열 향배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15대 국회의원 선거 때 서울시내 47개 국회의원 선거구가 있었는데 그 당시 여당이었던 이 신한국당의 예상을 깨고 27개를 차지했는데 그 27개 당선자의 평균 득표율이 야당과 대비해서 1000표 내외예요. 1000표 내외. 요거 그 수도권의 한 선거구의 유권자를 보통 15만 명으로 볼 것 같으면 그게 1%로 이게 왔다 갔다 한 표가 돼요. 그러니까 이와 같이 미세한 표 차이로 이 결과가 갈라진다. 이렇게 봤을 때 정권 심판론에다가 이게 소총 쏘는 이게 뭐 정권 안정론 또는 강서구 발전론. 제가 아는 강서구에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번에 당선된 민주당 후보 이름을 기억하냐? 기억 못해요. 저도 지금 기억 못하고 있어요. 진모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름이 두드러진 김태우와 진모의 대결이 아니었다, 이거는. 그 진모라는 사람은 그냥 정권 심판론을 공격하는 쪽에 걸터 앉아가지고 그냥 구청장 자리 하나 공짜로 먹은 셈이죠. 그러니까 이번 이 선거가 이런 성격의 선거였다. 정권 심판론이었다. 그러니까 이 기조에서 대통령이 취할 태도, 그리고 김기현 대표가 취해야 할 태도는 그냥 분명히 거기에 고스란히 이렇게 딱 구분이 되게 책임질 모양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매사에 시기라는 게 있습니다. 특히 정치의 세계에 있어서 이런 선거에 졌다 이겼다 이럴 때는 그것이 변화를 기한 데 있어서 타이밍을 놓치면 안 돼요. 지금 국민의힘당은 타이밍을 놓치고 있어요. 김기현 대표가 버티고 앉아 있겠다. 이건 아마 용산하고 이게 물 아래로 교류가 된 것 같은데, 들리는 말로는 일부 언론에도 보도됐지만 용산이라고 하면 대통령 뜻이겠지요. 그러니까 서서히 변화해 간다. 뭐 이런 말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그리고 김기현 대표는 그냥 앉혔다. 앉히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런 모순이 생겨버렸다. 나는 윤 대통령이 역시 지난 주말 두 차례에 걸쳐서 이 방송과 이봉규 TV에 나가서 얘기한 대로 대통령이 변해야 한다. 지금 윤 대통령은 취임 이후에 가장 획기적이고 아주 국가의 대한민국에서 가장 근본적인 외교 안보 문제를 일단 반석 위에 나는 올려 세웠다고 생각합니다. 상징적으로 캠프 데이비드의 미국 대통령 일본 수상과의 3자 정상회담은 이건 외교사에도 남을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 정권에서 안보 외교 정책을 완전히 무너뜨려 놨 전통적인 한미 관계 그리고 한미일 협력 관계를 무너뜨려 버리고, 그리고 중국에 맹종하고 그 다음에 김정은 체제에 벌벌기는 이런 모습을 완전히 탈피했다. 이건 보통의 결단으로 될 일이 아닌데, 저는 윤 대통령의 그 대담성과 과단성이 이걸 만들어냈다. 그러면 대한민국 이 체제의 기본적인 안정성은 확보를 했다. 그러면 지지율이 팍 올라가야지. 그렇잖아요? 그런데 팍 안 올라가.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담 이전이나 지금이나 30대 초반에서 요렇게 그냥 수평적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어떻게 생각해보면 안 떨어진 게 더 다행이에요. 30%, 1, 2%에서 안 떨어진 게 더 다행이에요. 그러면 그 외교 안보가 성공했으면 팍 올라가야 돼. 안 올라간다 이게. 이게 안타깝고 답답하고 원망스럽지만 이게 민심이야, 민심. 어찌된 셈인지. 저도 민심 원망합니다. 이게 말이 되느냐 이거야. 이 정도 되면 윤석열이 50% 이상 지지를 해줘야지. 그렇다면 이분 강서구 구청장 김태우를 다시 공천한 게 여러 가지 무리가 있어도 한 번쯤 봐줄 만도 하지. 이런 생각이 들지만은 이 민심을 어떻게 탓하고 비판할 수 있겠습니까? 이 현실을 윤 대통령이 깨달아야 돼요. 그럼 뭐 왜 그러냐? 이게 내치다, 이거 내치. 인사 문제, 지금 경제가 어려워졌다. 경제, 민생, 그 여러 분야의 개혁 문제, 이게 전부 국회의 과반수를 장악한 이재명 민주당에 걸려 있지만은, 그러나 현재의 국정의 권력을 쥔 사람은 윤 대통령이니까 대통령이 이걸 어떻게 돌파해야 될 거 아니냐 하는 것에 대한 욕구 불만이 외교 안보의 기본 틀을 안정시킨 것에 이걸 까먹어가. 그러니까 이 현상을 돌파하는 데는 김기현 국민의힘 낭도 아니고 윤 대통령 자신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대통령님 자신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특정 신문 인용하겠습니다. 동아일보나 조선일보가 이 선거 참패를 직후에 쓴 사설을 보면 그냥 대통령이 변해야 된다. 포용적 자세를 취해야 된다. 이게 상당히 추상적이에요. 저는 지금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대통령이 변해야 된다. 어떻게 변해야 되는가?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요. 국민 속에 파고 들어가야 된다. 어떻게? 기자회견을 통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물가가 어떻게 되고 민생이 어떻게 되고 외교 안보는 일단 제쳐놔도 되지. 어떻게 되고 그다음 노사 문제는 어떻게 되고 교육개혁은 어떻게 되고, 아니 선생님들이 격주로 수만 명이 모여가지고 데모하는 그 현상, 그것에 대해서 대통령이 어떻게 생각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대통령이 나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대통령이 민생, 경제 문제에 있어서도 온몸으로 부딪히고 있다. 그리고 이번 10월 11일 강서구청장 선거일이 작년 5월 10일 취임하고 꼭 1년 5개월, 딱 1년 5개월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11월 10일이면 만 1년 6개월이 되니까 만 6개월 되는 그 시점, 지금부터 시점에 저는 강서구청장 선거에 참패한 원인에 대해서 대통령이 어떤 책임을 져야 하며 내가 뭘 잘못하고 이렇게 되었으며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하는 것을 11월 10일을 기해 가지고 대통령이 표변해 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표변. 지금 가을철이죠. 시베리아의 표범들이 가을철에 털갈이를 할 때 이쁜 색깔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표변이라고 하는 것은 나빴던 것에서 좋게 변하는 것에 대한 형용하는 말입니다. 대통령이 표변.
그런 과정에서 김기현 대표 체제도 물러세워야 돼요. 물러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국민들 눈에 변화하는 걸 보여야 돼요. 어떻게? 쇄신하는 쪽으로. 어떻게? 국민 속으로. 또 국민을 진정으로 위하는 대통령, 국민을 진정으로 생각하는 그런 여당. 과잉이라고 볼 만큼 이번에는 그런 아주 조치를 획기적으로 해야 할 때다. 무엇보다도 그 중심에 대통령이 서야 된다. 대통령이 표변해야 된다. 제가 이 두 손을 이렇게 모았습니다. 가톨릭 신자지만은 요즘 교회는 잘 안 나갑니다. 자, 요런 상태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막연하게 대통령이 변하셔야 된다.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해야 되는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선거 결과를 두고 오늘 세 번째 말씀드립니다. 대통령께서 변하셔야 합니다. 변하셔야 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